암 환자를 위한 식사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암 치료 중에는 영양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영양은 면역력 강화, 치료 부작용 완화, 회복 속도에 도움을 줍니다. 일. 다양한 식품 섭취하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을 고루 섭취하세요. 잡곡밥, 생선, 닭고기, 두부, 채소, 과일 등이 좋습니다. 이. 단백질 보충하기. 근육 손실 예방을 위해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계란, 살코기, 콩류, 유제품 등을 매 끼니에 포함하세요. 삼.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시세요. 구토나 설사가 있을 경우 더 자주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사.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선택. 입맛이 없거나 소화가 어려울 때는 죽, 스프, 부드러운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자극적인 음식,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오. 작은 양, 자주 먹기. 한 번에 많이 먹기 어려울 경우 소량씩 자주 섭취하세요. 간식으로 바나나, 요거트, 견과류 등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육. 부작용 관리하기. 구역질이 난다면 상큼한 과일이나 레몬차가 도움이 됩니다. 입안 통증이 있다면 부드럽고 자극 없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변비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칠. 영양 보충제 활용. 필요시 전문 의료진과 상담 후 영양 보충제를 섭취하세요. 중요한 포인트. 모든 식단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조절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식단을 구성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